다음은 창립 오십 주년 기념 기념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. 먼저 우리 대종회 제안 회장님을 위시한 각 문중회 회장님, 대종회 부회장님들, 종친회 전부 다 나와서 같이 한번 케이크 커팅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 번거롭게 안 하기 위해서 뒤에 바로 뒷계열에 다 서셔갖고 전체 같이 사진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사진까지 사진까지 바로 찍고. 자, 자.
예. 예, 기념 커팅 하시고 나면은 우리 단체 사진까지 바로 찍고로 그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일용은 안 나옵니까? 회장님 나오셨나? 저 봐, 앉아가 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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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, 성구 회장님. 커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진짜 자르시면 됩니다. 자르십시오. 자, 참고로 이 떡은 그 호박떡하고 샌드위치 떡인데 식사하시고 전부 그 잘라갖고 그 챙겨 가실 수 있도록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신 김에 왔다 갔다 하기만 하니까 단체 사진만 퍼뜩 찍도록 하겠습니다.